안녕하세요, 부심이 여러분들. 자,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되면서 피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겨울은 춥고 건조해서 피부 트러블이 많아지는 게 이해가 되는데, 봄은 단순히 건조해지기만 할 뿐인 것 같은데 왜 겨울 못지않게 피부 관리가 힘들어지는 걸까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봄철 환절기에 나타나는 피부 트러블의 원인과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이 피부과 전문의의 시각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자, 봄철이죠. 봄철. 당연히 이거를 우리가 환절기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환절기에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는데 이런 분들 많으시죠? 근데 여기에 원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원인을 알아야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해결책을 각각에 대해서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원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큰 일교차로 인한 피부 자극입니다. 큰 일교차로 인한 피부 자극. 봄철, 이 환절기에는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거의 십 도 정도 차이가 나죠. 밤낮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급격한 일교차는 피부의 수분과 피지의 이러한 밸런스를 좀 무너뜨리고 피부 장벽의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아, 특히 우리 아침과 저녁의 온도 변화로 인해 피부가 좀 쉽게 건조해지죠. 피부가 건조해지면 결국 피부 장벽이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게 되면 피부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알레르기 원인들이 피부 안으로 투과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피부가 제가 항상 표피랑 진피가 있었을 때 이 피부의 가장 바깥층을 뭐라 했었었죠? 표피의 각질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이 피부 장벽인데 이 피부 장벽이 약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다? 외부로부터 들어오지 말아야 될 알레르기 원인들이 이쪽으로 투과가 되는 거죠. 결국은 침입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야, 외부 물질 들어왔다, 공격! 이런 일이 벌어지면서 얼굴이 수시로 간질간질 따끔따끔해지고 외부로부터 들어오지 말아야 될 바이러스나 이런 애들도 침입이 더 쉬워지겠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염증 같은 것들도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한 실내외도 온도 차이가 심해져요. 그러니까 밤낮도 심해지는데요. 어떻게? 실내외도 외도 온도 차이가 커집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 좋은 아침에서도 딱 요걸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환절기에는 밤낮 그리고 실내외도 온도 차이가 심해지는 게 사실 피부에 가장 좋지가 않죠. 밖은 아직 추운데 안은 덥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실내 온도 차이가 겨울처럼 나름 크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도 온도 차이가 커, 실내 실외도 온도 차이가 커. 이런 식으로 피부 표면에 있는 결국 뭐다? 건조함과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얘네가 유발하기 때문에 얘네들로 인해서 피부에 트러블이 유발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두 번째 원인. 두 번째는 바로 자외선입니다. 봄철이 되면 자외선 지수가 급격하게 상승을 하는데요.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자외선 지수가 사월부터 강해져가지고 오월에서 유월 사이에 이 자외선 지수가 연중 최고치를 찍습니다. 칠, 팔월이 아니라 이때, 그러니까 최고치를 기록하는데 왜 그럴까요? 이게 한여름이 아니라 봄철의 자외선 지수가 최대치를 이루는 이유는 봄철이 비 오는 날이 적고요. 비 오는 날이 적고 그리고 아무래도 평균 습도가 낮기 때문에 지상에 도달하는 자외선 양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칠월, 팔월은 우기가 되게 길죠. 그렇기 때문에 막상 여름보다 봄철이 자외선 양이 더 많습니다. 근데 자외선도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로 나뉘는데요. 이 유브이에이 같은 경우에는 피부 깊숙이 침투해요. 피부 깊숙이 침투해가지고 이 피부의 노화나 주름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브이에이는 보통 오월에서 유월 정도에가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아무래도 피부의 깊은 층에서 기미나 뭐 이러한 색소 질환들도 그리고 주름도 유발할 수가 있고요. 유브이비는 피부의 굉장히 얕은 층을 굉장히 강하게 때립니다. 예를 들어 속초 놀러 갔었을 때 햇빛이 너무 강하게 쬐면 피부에 막 화상 입는 그런 빛들 있죠. 피부 화상 입는 빛. 이러한 것들이 이제 유브이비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강한 유브이비를 대놓고 얼굴에 쬐고 살 일이 일상생활 속에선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직장에서 그리고 일상생활 속에서 피부의 색소와 노화를 유발하는 자외선은 대부분 뭐다? 유브이에이이기 때문에 이 유브이에이를 방심하지 말고 잘 막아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피부 알레르기 반응. 자, 봄철에는 꽃가루, 황사, 미세먼지, 나무의 꽃가루, 또 풀, 그리고 동물의 털 등 외부 자극이 많아지면서 이 피부에 엘러지, 이 엘러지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특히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이 홍조나 가려움, 두드러기 등의 증상을 경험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 중에 가장 흔한 게 바로 뭐냐면 봄철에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죠. 꽃가루 알레르기. 자, 대표적인 봄철에 있는 알레르기인데 보통 코나 목 그리고 눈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대표적이지만 이게 피부의 자극으로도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건조함과 더불어 우리가 가디건 같은 옷들을 봄철에 자주 입게 되죠. 이런 옷들은 겨울철 패딩과 같이 외부와 차단되는 이러한 질감을 가진 의류가 아니라서 뭐 정전기 등 그 특성으로 인해 꽃가루나 오염물질 등이 달라붙어 있기가 쉽습니다. 또한 이 꽃가루뿐 아니라 참나무, 자작나무, 소나무 등의 두 번째, 바로 나무 알레르기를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흔합니다. 실제로 알레르기 테스트를 해보면 꽃가루인 줄 알았는데 이러한 나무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흔한, 뭐 예를 들자면 예로 우리 송화가루라고 하죠. 송화가루. 이 송화가루는 소나무 쑥꽃에서 나오는 꽃가루 엘러지인데 이게 봄철에 송화가루의 자극을 받고 나면 그 이후에 소나무나 또 나무 제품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접촉성 알레르기가 심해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기 중에 있는 바로 미세먼지, 그리고 황사, 이러한 것들도 피부 장벽을 약하게 만들고 또 엘러지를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알레르기 원인들로 인해서 뭐 접촉성 피부염, 뭐 두드러기, 뭐 아토피 피부염이 더 악화가 됩니다. 이 엘러지성 반응을 최소화하려면 피부가 예민해지는 원인을 평소에 좀 열심히 찾으려고 하는 습관을 잘 가지고 원인, 바로 이러한 원인 등을 잘 찾아서 바로 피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게 제가 왜 강조하냐면, 야, 이게 무조건 다 스트레스 때문이야, 아니면 면역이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진료 볼 때도 이렇게 말하면 편하거든요. 근데 이건 결국 원인을 찾지 않겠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얼굴에 국한된 경우에 특히나 어떤 외부에 닿는 것들이 없는지, 원인 물질이 좀 없는지에 대해서 항상 끊임없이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원인을 알았으면 해결법도 알아야 되겠죠. 자, 그 해결법 중에 첫 번째는 보습 등의 보습 및 피부 장벽 어떻게 한다? 강화시키는 방법에 힘쓰는 거예요. 큰 일교차로 인한 이러한 환절기의 피부는 수분이 부족하기 쉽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하루에 이 회 이상 충분히 보습제를 바르고 피부 장벽을 좀 보호해주는 성분들, 뭐 예를 들자면은 베타시토스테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히알루론산, 이러한 물질들, 이런 것들이 좀 포함이 돼 있는 이러한 제품을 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때 주의점이 어떤 화장품을 선택했는데 아침 저녁 딱 하루 두 번 발랐는데 야, 건조해. 야, 이 제품은 보습력이 떨어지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재미난 게요, 발림성 있죠. 화장품의 발림성. 발림성을 좋아지게 하는 성분들이 따로 있습니다. 피부 안에 있는 성분이 좋다고 발림성이 좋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실리콘 오일 같은 것들 바르게 되잖아요. 그러면 발림성 진짜 좋게 할 수 있습니다. 보습감을 촉촉하게 오래가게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피부 알레르기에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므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죠. 화장품의 개수를 줄이되 똘똘한 제품을 선택해서 빈도수로, 빈도수로 조절해주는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가 화장품을 발라줘야지 피부에 자극을 줄 가능성이 좀 줄어들겠죠. 그래서 저 피부심이 항상 강조하는 이 내용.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히 피지 발달, 모공 발달이 많은 사람들은 화장품의 개수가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그 성분들이 모공을 막을 가능성이 많아지겠죠. 그래서 모공을 최대한 막지 않는 적은 개수의 화장품으로 자주 바르도록 제가 항상 강조를 좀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건조함이 좀 심한 경우에는 여기다가 뭐 팩을 사용해 볼 수도 있지만 이십, 삼십 분 정도 이상 부착하지 말라고 강조했던 것도 기억나시죠? 두 번째 강조 내용은 바로 자외선이니까 철저한 자외선 차단. 아까는 큰 일교차니까 해결책이 이거였고 지금은 자외선이 문제니까 자외선 차단이 해결책이겠죠. 자, 봄철 자외선이 여름보다 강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반드시 매일 꼼꼼하게 발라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뭐 에스피에프 오십이나 피에이 뭐 사 플러스, 이게 옛날에는 굉장히 좀 드문 썬블럭 제형이었지만 실제로 요즘에 웬만한 제품들이 다 에스피에프 지수가 오십이면서 사 플러스 정도의 이러한 자외선 차단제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옛날처럼 좀 성능 떨어지는 것을 발라도 괜찮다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장시간 외출 및 골프 등의 운동 시에는 보통은 어떻게 해야 된다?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야 된다.
덧바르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제가 모 방송사와 손잡고 옛날 실험을 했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시험자분들에게 선크림을 발라보라게 하고 실제로 발라진 부분이 어딘지 광원으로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눈 주변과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발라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뭐 특히 선스틱, 선스프레이 뭐 이런 것들은 얼굴에 굴곡이 있거나 눈 가까운 부분에는 거의 발라져 있지가 않아서 제가 항상 되도록 선크림, 이 선크림 제형으로 선택하는 것이 빠짐없이 얼굴은 손으로 골고루 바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철저한 클렌징 및 피부 보호입니다. 철저한 클렌징 및 피부 보호. 당연히 피부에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것들이 접촉이 되니까 잘 클렌징을 해줘야 되겠죠. 자, 꽃가루, 황사, 미세먼지와 같은 알레르기가 봄철이나 환절기에 심하다고 제가 얘기했었었죠. 자, 그러니까 피부를 보호하려면 외출 후에 클렌징을 더욱 철저히 해야 합니다. 자, 귀가 후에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클렌징을 하고 피부에 붙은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하고 바로 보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렌징 후에는요, 바로 보습. 그래서 제가 항상 화장실에다가 보습제를 두라고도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자, 피부 장벽도 같이 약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물로 세안하지 말고 약간 찬 기운이 드는 어떤 거? 미온수. 네, 찬 기운이 드는 미온수로 일정하게 세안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시는 분들이라면 모공 사이에 선크림의 입자들이 다 껴있기 때문에 이 클렌징을 잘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선크림을 바르고 어떻게 세안해야 되는지는 제 피부심 유튜브 피부 좋아지는 하루 루틴 편을 좀 참고해 주시면 제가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놨습니다. 네 번째는요, 뭐 좀 뻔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 생활 습관 개선. 그리고 또 어떤 거요? 스트레스 관리하기. 자, 스트레스와 이 호르몬의 불균형은 봄철 피부 트러블을 좀 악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 정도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명상, 그리고 뭐 취미 활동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좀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우리가 지아이, Glycemic Index 수치라고 하는데 제 예전 영상에서도 많이 나왔었죠.
지아이 수치가 높은 음식일수록 피지 분비를 좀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지아이 수치가 높은 음식들은 좀 피해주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뭐 인스턴트 음식이나 당분, 기름진 음식 등 이 당화 반응이라고 하죠. 이 당화 반응을 유발하는 음식을 좀 피하고 아침이라도 채소와 과일 중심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결론 내려보겠습니다. 봄철의 자외선량이 여름보다 많다는 것 잘 모르셨었죠. 또 피부에 접촉되는 오만 가지 것들도 증가하는 시기가 바로 언제다? 이 봄철이다. 그래서 원인에 맞춰 해결법을 실천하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간단해 보여도요, 루틴을 잘 지키는 분들이 잘 많지가 않아요. 근데 피부는 항상 뭐가 중요하다? 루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루틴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잘 지키는 분들이 아무래도 피부가 더 좋아질 수가 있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더 유익한 피부 건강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셀 피부과 대표원장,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이었습니다. 안녕.